대주 같은 경우에는 본인하고 남이에요. 하나가 돼서 살기는 어려운 사주팔자야. 왜냐면은 대주는 재미가 밖에서 보는 재미야. 대주님 사주로 따진다고 하면은 대주님은 한량에서 기운이 되게 강하신 분이라 일부 종사를 못해야 되는 사주팔자고, 엄마 말고 엄마 속을 여자 때문에 좀 속 좀 썩여야 되는 사주야. 즐기는 사주가 있기 때문에 여자든지 주색 잡기가 능해야 되는 사주 팔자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보다는 밖에, 쉽게 해서 밖에 나가면은 어머 어서 오세요고 집에 들어오면 저 새끼 이제 들어왔네.
음, 맞아요.
응? 어찌된 게 대주만 들어오면은 욕부터 나가니. 응? 진짜 어느 정도냐면 저놈의 화상 누가 안 데리고 가나 그 소리까지 나와야 되는단 말이야. 좀 데려갔으면 좋겠어. 의지된 게 나가서는 사람들한테는 참 잘해요.
예.
근데 집에 들어오면은 공산당이야.
그래요?
자기 고집이라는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아, 그쵸. 고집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따라가야 되는 사주가 많아요.
음,
그래서 대주님이 왜 땅이 보이냐? 토지가? 지금 회사 다녀요?
아니요.
사업?
네.
업종은?
인테리어죠.
인테리어? 마흔일곱부터는 올라오라는 운이 있는데 쉽게 해서 작년까지는 마흔아홉 수전까지는 어, 계약을 해서 돈을 벌어서 바로 다 나가야 되는, 쉽게 해서 깡통이라는 얘기.
네. 음, 그쵸.
어, 사주가 깡통이야.
응, 응.
엄마가 좀 나가서 벌지.
벌고 있어요.
본인 사주팔자가 집안에서 살기보다 밖으로 나가셔야 하는 사주팔자야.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집안에 있으면은 대주님하고는 진즉에 깨져야 되는 사주팔자라.
음,
왜냐면은 본인이 여자로 와이프로 가정에서 산다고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은 여자로서의 삶이 없어요. 본인한테는. 내가 가정에서 어, 부인이며 엄마며 그리고 가장 큰 여자, 이 세 가지 자체가 본인한테는 없어요.
음,
그냥 가족의 구성원이야.
음.
집안이 보면은 미안하지만 집안이 어, 우리 피자판을 보면은 이렇게 조각을 내놓죠.
네, 네.
집안 식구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네.
남편은 남편대로, 엄마는 엄마대로, 아이 큰 아이는 큰 아이인데 작은 아이는 작은 아이, 셋째 뭐 셋째, 넷째는 넷째, 이렇게 다 쪼개져 있어.
음,
근데 이십 식구들은 한 가정은 맞아. 가족이야.
음,
대신에 다 쪼개져 있어서 어떻게 보면 생활하는 시간이나 패턴도 다 달라야 돼요.
음, 음, 음,
아침에 일어나는
음,
사람이 있으면은 오후에 일어나서 저녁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이런 식으로 서로가 다 엇갈려 버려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하나가 안 되는 형국이 있고 대주님이 마흔일곱에 올라가라는 금전을 벌으라는 운이 있지만 미안하지만 이 집안에 산바람이 부신다 그래.
음,
삼 년 사 년 수전으로 안짝으로 이 집안에 산바람이 있어서 망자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 그러신단 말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상문지기 이 끝으로 다 대주님이 금전은 번다고는 하지만 나가는 게 더 많아요.
음, 음, 음,
깡통이야. 하, 올해 오, 유월은 돼야 되겠는데?
음, 음,
그래야지 조금 숨통 트인다 그래요.
음. 그럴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도. 음.
아니 엄마 코로나는, 코로나 핑계는 대지 말어.
<laughs> 아니에요? 음, 네.
그럼 코로나면은 다 굶어 죽어야 돼.
음, 그쵸.
근데 집값은 오르잖아.
음, 그쵸.
그치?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운으로 따진다고 했을 때 대주는 한량이야.
음, 음, 음,
근데 올해 오, 유월 달 들어서야지 조금 어찌 보면은 삼 년 안짝으로 다 사 년 연짝으로 삼 년 탈상이 끝나서 상문치기가 조금 벗겨져야지 기운이 꺾여야지 좀 된다는 소리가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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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건 대주 쪽인 거죠?
네.
음, 상문도
아니 상문 쪽으로 상문은 양쪽 집안으로 들어오죠.
양쪽? 음,
엄마 집안은 누구야? 마지막 가신 분이 본인 집안으로 친정부리로.
엄마, 저희요? 아, 저, 저희는 아직 부모님 다 계세요.
아니 부모님 말고 집안에서 누가 할머니가 돌아가셨어?
아, 아, 증조 할머니죠, 뭐. 예, 예, 외할머니 돌아가셨죠.
삼 년 전에?
예, 예.
친가는?
친가는 어머니, 시어머니.
언제예요?
한 오 년 되신 것 같은데.
그게 마지막이야?
예,
근데 부모님 형제줄에 시어머니 시아버지 말고 시아버지 시어머니 형제줄로 돌아가신 분 있어요?
네, 네.
여자분.
형제줄? 어, 형제줄. 예, 있죠. 예.
언제 돌아가신대?
한참 되셨죠.
아니 그분 말고 가깝게 들어오거든?
가깝게, 가깝게 없는데? 형제줄? 아버님의 그 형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아버님 부, 부, 부모님 형제줄에.
한참 되셨는데?
그 여자분이에요?
어, 남자분이시지.
아니야, 근데 여자가 하나가 들어와.
여자? 여자가 누가 있지? 형제분? 형제분은 여자분 없는데? 나, 다 형제신데?
이 남편분 어머니가 한 분이세요?
네, 네.
배, 저기 그러니까 쉽게 해서 두 분이 두 분 아니야?
어, 응, 그쵸. 응, 응. 그렇죠. 그러, 그렇게 된 셈이죠.
그죠? 예.
네, 사별하시고, 응, 응.
예.
재혼하신 거니까.
그 어머니가 도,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그러니까 여자가 하나 들어와.
음, 그럼 그 예, 예전 그, 어, 어, 그 어머, 그분은 엄청 오래되셨는데 젊어서 돌아가셨는데, 예.
예전이에요? 어. 아니 엄청 오래됐든 했을 때 상문지기는 있어 대주님이 본인한테.
아,
근데 본인 집안에서 내가 볼 때는 부모라 그러거든.
음, 부모, 어, 그러면 그분밖에 없는데 그분은 뭐 몇십 년 전에.
그러니까 여자가 하나 들어오는데 여자분이 예. 아니 그러니까 젊어서 가셨냐고 얘기를 하잖아.
어, 왜 맞아요, 맞아요. 예, 젊어서 젊어서 가셨어요.
젊은 여자분이라고.
예, 예, 예. 삼십 대 때 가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거기서 조금 남편분을 따라다니는 게 있어서 변죽이 심할 수밖에 없어, 변덕이.
예. 어, 어,
그러면서 일이 조금 막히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항상 따라다니는 게 아니라 왕래를 하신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남편을 딱 집으면은 남편 집안으로는 여자분이야.
음,
그래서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분 어머니가 두 분 아니냐고. 그래서 거기서 자꾸 들어오거든요.
음, 아,
일단은 일은 하신다고 해도 오, 유월은 되셔야 되겠어.
네,
그래야지 조금 사업문이 조금 변화 변동이 생기면서 움직임이 좀 많아진다 그래.
네, 네. 그럼 그,
남편한테 궁금한 거.
그 사업은 계속해도 괜찮을까요?
딴 거 뭐 할 줄 안다고.
그쵸? 아, 잡기는 능해요.
그리고 응?
<laughs> 잡, 잡하는, 예, 예.
잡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내 이놈밖에 안 돼. 네이버가 안 되고. 어? 어? 되게 깊이가 얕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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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할 줄 아는 거는 진짜 많아. 재주는 이것저것 이것도. 근데 대주는 내 이놈이야.
음,
아주 얇아. 깊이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안 되시고, 만약에 대주가 하신다고 하면 토지라든가 땅 쪽이 있죠?
음, 네.
요쪽으로 투자를 좀 하시라 그래.
투자?
어.
아,
사고 팔고 하는 거를 작게라도.
아, 아, 토지.
매매 쪽으로. 음.
집 말고.
집은 아니야, 이분은.
아, 토지.
토지 쪽으로 가야 돼. 땅이나.
그래서 그 토지는 그럼 얼- 언제쯤 생길 확률이 있을까요?
그럼 내가 한 가지 물어보자. 대주가 땅 살 돈은 있고?
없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엄마, 아 내가 아, 아까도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무당이 얘기를 해서 돈을 벌어요 뭐 이렇게 돼요 그걸로 생각하지 말고 내가 토지라든가 그쪽으로 투자를 해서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그쪽이 좀 잘 따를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잖아.
예, 예,
그럼 엄마는 돈부터 모아.
음, 그쵸.
돈 모은 다음에 나한테 물어봐.
음,
이 답답한 얘기를 하고 있어 자꾸. 진짜로.
저도 답답해서 그래요.
대주사주가 마흔일곱부터 꽃이 펴야 되는데 꽃이 못 펴서 그래요 지금.
그러면 그래도 그걸 유지하도록 계속 투자를 하는 게 옳을까요?
내가 그래 좀 전에 얘기했잖아. 이거 말고 뭘 하려고.
음,
잡기에는 능할지 모르겠지만 쉽게 해서 대주 같은 경우는 손재주로 먹고 살아야 되고 센스로 먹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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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은 딴 거 뭐 할까? 할 게 없어요.
음, 음,
사람 구스르고 다루는 건 또 잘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하라 그러셔.
음,
그쪽으로 괜찮으니까. 또 궁금한 거 있어?
그러면 부동산 그쪽일까요?
뭐가?
그러니까 공인중개 뭐 이런 거?
어, 엄마 달나라에서 왔어?
<laughs> 아니에요?
어? 달나라에서 왔냐고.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냐? 내가 얘기했잖아.
음,
남편분은 지금 일을 하시면서 토지라든가 땅 쪽으로 해서 조그맣게라도 사고 팔고 해서 수익을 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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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쪽에서 수익이 많이 따라들 사람이니까 라고 얘기를 했지. 내가 아빠를 공인중개사를 만들려고 하진 않았잖아. 아빠가 공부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음,
공인중개사 딸려면은 공부해야 되잖아.
음, 음.
근데 아빠는 그게 안 맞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만약에 투자 쪽으로 해서 갈 거면 그쪽으로 가서 하시라 그래.
음, 땅으로만.
음.
음. 그럼 아파트 같은 거는 절대 사지 말고요?
내가 볼 때는 아파트에서는 큰 재미 못 보실 거예요.
아, 아, 땅은 그럼 어디든 상관없고.
그때 물어봐.
음, 네.
아니 땅 살 돈 있어?
아니요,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는 거니까.
아니 계획을 세우는데 시간이 걸릴 거 아니야.
그쵸.
그치? 그러면은
그래도 희망을 품고 살 수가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땅을 사는데
알겠습니다.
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오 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은 그 해의 기운에 따라서는 이쪽 땅은 괜찮고 저쪽 땅은 괜찮고.
음, 그쵸. 음, 네.
그죠? 그리고 어느 집안을 댔을 때 그쪽 그 땅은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가 나올 거 아니야.
음, 그쵸.
그럼 그때 물어보라고. 아니
너무 많은 걸 여쭤.
엄마는 지금 상황 보면은 음, 모내기 하겠다고 씨앗 뿌려놓고 벌써 몇 가마 나올까 그 생각하고 있잖아.
네,
그치?
네. 조바심이 나는 거죠.
아, 나 진짜 일단은 그 상문지기부터 벗겨내. 남편 살리려면은.
그걸 벗겨내야 돼요, 또.
어, 상문 풀어내줘야 돼요.
아,
마흔일곱부터 꺾여있고. 근데 엄마 원래 전 보러 다니는 사람 맞아?
왜요?
어?
왜요?
뒤 아니 많이 보고 안 보고 그게 아니라 뒤에 예수님이 들어와.
많이는 안 봤어요. 네.
십자가가.
그래요. 아, 가, 집안은 그쵸. 그쪽이죠.
엄마는.
천주교, 기독교 <laughs> 다 그쪽이죠.
그러니까
예. 저는 그냥 지금 응, 딱은 없죠.
아니 저는 기냥이 아니라 엄마 종교가 뭐야?
원래는 이제 그쪽에 있었죠.
아니 그러니까 엄마가 십자가도 십자가가 뒤에 서 있어.
아, 또 그래요? 그런 말은 또 처음 듣네. 어, 정말요?
믿지도 않으면서 뭐라고 앉아있어. 점을 왜 봐.
아닌데.
믿어?
네.
얼만큼 믿어?
그래도 많이 다녔는데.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니면서 그 말을 듣냐고.
응, 응. 듣는데.
무당 말을?
응.
내가 볼 때는 엄마, 엄마 듣기 좋은 말만 듣는 것 같아. 미안하지만.
그럴 수도 있죠. 오, 그런 말씀 처음 듣는데요.
아니 뭘 그런 말씀 처음 들어.
음.
집안이 그쪽 판인데.
아니, 근데 이제 그렇더라도 나는 아니고 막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엄마는 나는 아니군데 그렇다고 엄마가 엄마만 절에 다니는 거 아니잖아.
음.
엄마가 무당집만 다니는 거 아니잖아. 왜?
다 다녔어요.
기본 기본 베이스는 절이, 절이 아니고 무당집이 아니고 기본 베이스는 십자가란 말이에요.
음, 음. 아,
왜냐면은 집안에 십자가가 들어온다는 건 뭐냐면은 본인 집안들도 어찌 보면은 할머니 때 개종이 돼서 어?
아, 예.
종교가 바뀌면서 그쪽으로 빠져 있는 걸로 보인다고.
아,
빌던 공줄이 끊겨버렸고 집안 줄기로 따진다고 하면 대준이 집안으로 따진다고 하면 신주단지가 내려와야 돼요.
음,
우리처럼 빌던 집안이. 물 떠놓고 빌던 집안이라고 그러신단 말이야.
음, 예, 예, 예.
근데 바뀌어버렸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여줄 때는 본인 집안에서 빌던 공줄이 끊겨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대주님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하는 일 말고 나라 녹을 먹는 게 더 좋았을 사주팔자야.
음, 음, 음,
저 대주가 머리가 부족한 사람은 아니라 그러신단 말이지.
음,
근데 스물하나 스물둘에 꾀가 더 빨라지면서 본인이 가야 될 길을 안 가고 지금 이쪽 길로 해서 장사치가 돼버렸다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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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주님이 인테리어를 한다고 해서 제, 어떻게 보면 재주를 먹고 산다고는 해도 어머 머리 너무 많이 끄덕거리지 마.
음, 음, 이걸로만 해요.
야 어지러워.
네네네.
씨.
아니, 아니, 맞으시니까 너무 잘 맞으셔서.
응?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대주님 사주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장사치가 돼버린 거야.
응. 음, 맞아요.
솔직히 자기하고 안 맞는 옷을 입고 있어요.
아,
근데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그거밖에 없잖아.
아, 아. 그러니까 원래는 세무 쪽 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원래 나란 놈 먹는 게 더 나아요.
음,
근데 자기 길을 못 가고 앉아 있으니까 깝깝한 거지.
음,
엄마 집안에 둘째가 딸이야?
네.
몇 살이야?
음, 그래서 열여섯,
돼지띠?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개띠?
저기, 원숭이띠, 원숭이띠.
이천, 이천사 년생?
네. 음력으로는 이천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어, 원숭이띠?
네.
열여덟 살?
네.
근데 뭔 열여섯이야.
열이고, 열이고. 만으로 하면 열이고. 아, 음력으로 하면.
음력으로, 음력으로, 엄마 달나라에서 왔냐?
열여덟. 그러니까 열여, 양력은 열여덟.
은하철도 구구구 타고 왔어?
아니, 음력으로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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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음력으로 따지면은 갑신생 잔나비띠 열여덟이잖아요.
얘는 내가 왜 그 애를 얘 먼저 찍냐면은 얘는 끼가 많아야 돼 엄마.
음. 예, 맞아요.
어?
예, 예, 예,
화려하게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그러니까 얘를 너무 공부만 시키려고 하지 마.
예. 그래서 노터치해요.
그래서 재주를 배우면은 재주를 배우든가 아니면 뭐 미용 쪽인 미용 쪽 이쪽으로 해서 아니면 간호사 쪽이라든가 어?
음, 음, 아, 아, 음, 음, 음,
아니면 그림 그린 쪽 아니면 춤을 추든가 어? 그런 쪽으로 한다 그러면 재주를 먹고 살으라 그래.
음, 음, 음,
그쪽으로 풀어줄 생각해요. 그리고 엄마 집안으로 얘가 왜 그러냐면은 집안으로 친가부리는 신주단지가 있다 그러지만 엄마로 따진다고 하면은 엄마의 친정 어머니 쪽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그 집안으로는 윗대로 다 그렇게 막 높이 올라가는 건 아니라 그러지만 우리 같은 집안이라 그러신단 말이야. 주력이 많이 들어. 그러다 보니까 얘가 끼가 되게 많아요.
음,
나이는 열여덟이라고 하지만 입으로는 조숙해.
음, 맞아요.
노인네 같은 소리도 가끔씩 해.
음, 음, 똑똑해요.
엄마 앉혀놓고 할머니가 돼가지고 잔소리 떠들어대.
음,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얘는 사주 자체가 있으니까 사주에는 불 밝혀놓고 그렇게 해서 그쪽으로 풀어주세요.
음, 음, 음,
그게 답이에요. 안 그러면 엄마 어, 사람이 위에서 이렇게 걸어 다녀야 되잖아. 땅 위에서.
그쵸.
근데 얘는 밑에서 거꾸로 걸어 다녀.
어,
자기 사주대로 풀어서 가야 되는 애가 이 판이 뒤집혀 버린다는 얘기예요.
음, 음,
왜냐면은 얘는 남보다 빨라요.
어, 맞아요.
뭘 하든지 빨라. 세상을 보는 눈도 빠르고 뭘 하는 것도 빨라.
음, 음, 음,
자칫 잘못하면 얘는 어, 노는 쪽으로 빠져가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주를 잘 빌어주라 그래요. 얘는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절제를 하기 때문에 안 벗어나는 거지, 얘는 한순간에 놓기 시작하면 몰입을, 과몰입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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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성향이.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사주에서 흔들어 놓게 되면은 음, 공부라든가 자기가 하는 일 쪽으로 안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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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문화로 빠진다는 얘기가 나와.
음, 음.
인기 되게 많아요.
그니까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에서 살아야 되는 그 사주팔자가 풀려버리면은 반문화로 빠져버려요.
음, 음, 음,
정상적인 생활을 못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를 잘 열어놓고 가시라고 그래요. 또 궁금한 거.
어, 그렇게 꽤 심각해요.
심각하니까 내가 엄마, 내가 엄마 둘째가 딸인지 어떻게 알고 둘째가 딸이냐고 얘기를 해.
그러니까는 <laughs> 어, 너무 심각해.
내가 이 엄마 진짜 달나라에서 왔네.
어, 너무, 너무 충격의 연속을 주셔가지고 지금.
아니 충격이 연속이 아니라 그냥 나는 나오는 대로 얘기하진겨.
그럼 큰 애는
큰애는 그냥 공무원이나 만들어.
공무원?
어.
아,
큰애 같은 경우에는 자기 혼자서 하는 일을 좀 시켜야 돼요.
어,
얘는 자기 좀 보수적인 틀이 있어. 그러니까 어, 끼는 있다고는 해도 문제는 뭐냐면은 얘가 아집이 좀 있는 거예요.
어, 음, 음,
내가 한번 이거야 그러면 그쪽으로 가요.
음.
사주 자체가.
그럼 공무원이면 어느 쪽 공무원? 공부는 못 하는데요?
엄마 공부 잘했어?
아니, 이제 저희 때는 그게 상관없는데 요새는 공부를 잘해야 하잖아요. <laughs>
아니 왜 공부만 잘한다고 해서 공무원을 시키려고 그래. 기능직도 있을 거고 재주도 있겠지.
그쵸?
몇 살인데?
아, 지금 뭐야, 스물둘.
용띠?
네.
아, 나 미안한데 얘는 왜 자꾸 군인을 시키든가 경찰을 시키고 싶지?
아, 그쵸? 그쵸.
어.
어딜 가나 그 말씀을 하세요.
어.
그리고 원래 거기 시험 봤거든요. 근데 떨어졌어요.
어디를?
<laughs> 군사학과, 군사학과.
어디를? 어?
얘 저기 체, 체육도 잘하고 그 신체는 돼, 그쪽 예체능은 되는데
군대 안 갔어?
못 갔죠.
왜?
응?
왜?
여잔데요?
가면 되지 여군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쪽 계열의 학교를 가려고 그랬는데 떨어졌어요.
<clears throat> 아니 엄마, 그쪽을 간다니 꼭 학교로 가지 말고 여군으로 직업군인으로 가면 되잖아.
음, 아예? 음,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미안, 그러니까 어, 얘는 왜 자꾸 군인이나 경찰을 시키고 싶지 소리가 나오는 거야.
음, 음,
여군으로 가면 되잖아.
그냥?
어.
음,
꼭 뭐 대학을 글리 가서 그쪽으로 가야 아니잖아요.
음.
그럼 지원하라 그래요.
그게 최적이에요?
어. 얘는 딱 그거야.
아, 그래서 요리 쪽으로 빠졌는데. 식품 영양 그쪽으로. 아니에요?
안 맞아.
안 돼요? 음, 그럼 다시 글로 가라 그래야 되네.
내가 볼 때는 그쪽으로 가면 좋겠어요.
음,
요즘 티비 보니까 강철부대 나오더라. 특수부대 보내라.
그러니까 체력적으로는 좋아요.
어, 잘할걸?
음, 근데 머리가 안 따라서 그러지. <laughs>
얘는, 걔는 머리가 안 따라주는 게 아니라 안 써요.
그니까.
어. 근데 내가 볼 땐 큰 애는 큰 걱정이 없어.
음,
근데 둘째가 걱정이야, 엄마.
음,
음의 기운이 꽃이 필까봐.
맞아요. 음, 세- 음, 세요.
그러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돼.
어떡해.
어?
어떡해.
김 사장님!
개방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